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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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아, 하나, 둘, 셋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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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한 개, 두 개. 자, 한 개 더, 한 개 더, 한 개 더. 세 개.
뭐지? 뭐 하세요?
어, 어, 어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아, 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아, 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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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감사합니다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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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, 아, 이거, 이거, 이거. 예, 이거, 이거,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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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다리 힘이 없나 봐요. 아, 아, 예, 스쿼트 좀 할게요.
조심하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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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감사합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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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, 아우, 아, 감사합니다. 계속 주워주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아, 세 개. 마지막 하나만 더 주세요. 하나만 더. 마지막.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 빨리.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이것도 맞죠? 좀. 감사합니다. 사실은 저기 몰래카메라 이게 찍고 있었거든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아, 저기서 찍고 있었어요. <laughs> 저기서 저기 찍고 있었거든요. <laughs>
아,
저기서 원래 찍고.
아, 그래?
<laughs>